혹시 저녁을 먹고 나면 몸이 무겁고 밤새 뒤척이며 잠이 쉽게 오지 않으신가요? 아침 혈당 검사를 할 때 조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마음속에 스쳐 지나가는 단어, 바로 당뇨입니다. 당뇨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병이 아닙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몸의 대사가 느려지고 혈당을 잡아두는 힘이 떨어집니다. 겉으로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저녁 식탁의 한 숟갈이 다음날 아침 혈당을 바꿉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밥을 많이 먹지 않아. 저녁에 과식하는 것도 아닌데 왜 혈당이 오를까?
여기에는 보이지 않는 함정이 있습니다. 늦은 시간 밥 한 숟갈, 달콤한 간식 한 입이 잠든 사이 혈당을 밀어 올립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쌓여 결국 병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저녁 식탁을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 당뇨 전 단계에서 멈출 수도 있고 당뇨로 넘어갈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작은 변화가 내일의 수치를 바꾸고 평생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반복하는 습관의 총합이다. 건강도 다르지 않습니다. 어제의 습관이 오늘의 몸을 만들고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결과가 됩니다. 먼저 왜 저녁 식사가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닙니다. 육십 대 이후의 저녁은 건강을 지키는 분기점입니다. 저녁 한 숟갈의 무게가 내일의 혈당을 결정하고 나아가 삶의 질까지 바꾸게 됩니다. 이 장. 습관이 만든 결과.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저녁만 먹고 나면 배가 불러서 몸이 무겁고 소파에 앉자마자 꾸벅꾸벅 졸게 되는 일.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는 무겁고 눈은 침침하고 다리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는 느낌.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기 쉽지만 사실은 매일 저녁 식탁에서 반복되는 습관이 남긴 흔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밥을 평소보다 조금 더 먹는 일이 한두 번은 별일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매일 같은 일이 반복되면 혈당은 서서히 올라갑니다. 또 단 음식이 좋아서 저녁마다 과일을 많이 먹거나 디저트를 챙기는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은 포만감과 즐거움을 주지만 몇 달, 몇 년 뒤에는 몸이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반대로 좋은 습관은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저녁을 가볍게 먹고 식탁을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차리는 습관. 잠들기 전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입을 마무리하는 습관. 이 두 가지만 꾸준히 이어가도 아침 혈당이 안정되고 몸이 가벼워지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처음엔 잘 느껴지지 않아도 일주일, 한 달, 석 달이 지나면 몸이 달라집니다. 습관이 무서운 이유는 이렇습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반복될수록 그 힘이 쌓이고 결국 우리의 몸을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잘못된 습관이 더 빨리, 더 크게 몸에 드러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의 선택이 곧 내일의 건강을 만드는 결정적 순간이 되는 것이지요. 무심코 한 숟갈 더 뜨는 그 순간. 그 한 숟갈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일의 혈당을 올리고 내 몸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숟가락을 내려놓고 채소를 조금 더 담는 선택은 내일 아침 혈당을 안정시키고 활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완벽한 식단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이 핵심입니다. 밥을 조금 줄이는 것, 기름진 반찬 대신 담백한 음식을 고르는 것, 저녁을 늦게 먹지 않는 것. 이런 단순한 행동이 쌓이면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습관은 무심코 만들어지지만 의식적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이 달라지는 경험을 하면 그 불편함은 곧 확신으로 바뀝니다. 아, 내가 이 길을 잘 선택했구나 하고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결국 당뇨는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인 결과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결심이나 거창한 다짐이 아니라 오늘 저녁 한 끼를 어떻게 먹느냐가 답입니다. 습관은 오늘의 나를 만들고 내일의 나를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일 년 후, 십 년 후에 내 몸을 결정합니다. 바로 지금 식탁 앞에서의 한 끼가 여러분의 미래를 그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삼 장. 흔한 저녁의 함정. 저녁은 늘 그렇습니다. 하루 종일 애쓰고 나서 비로소 가족과 마주 앉는 시간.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라는 말 대신 따뜻한 밥 한 그릇이 우리를 위로하지요. 그런데 바로 이 소박한 순간이 때로는 몸을 힘들게 하는 함정이 됩니다. 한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육십 대 초반 퇴직 후에도 건강하다고 자부하던 분이었죠. 아침과 점심은 가볍게 드셨습니다. 그런데 저녁이 문제였습니다. 온종일 열심히 일했는데 저녁은 든든하게 먹어야지. 밥을 꼭 두 공기 채워 드시고 고기 반찬에 소주 한 잔을 즐기는 게 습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눈이 자꾸 침침해졌습니다. 검사 결과는 당뇨 전 단계. 본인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지만 사실 그 이유는 매일 반복되던 저녁 식탁에 숨어 있었습니다. 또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평소 단 음식을 좋아하지 않던 칠십 대 여성분이었는데 저녁만 되면 입이 심심하다며 과일을 한 접시 꺼내는 게 습관이었습니다.
특히 포도나 감 같은 단 과일을 즐겨 드셨죠. 과일은 건강식이지 뭐가 문제겠어 하셨지만 혈당계는 다르게 말했습니다. 잠들기 전 당 수치가 올라가고 아침마다 수치가 들쭉날쭉했습니다. 과일이 아무리 몸에 좋아도 저녁에 과하게 먹는다면 그건 역시 함정이었던 겁니다. 이렇듯 저녁은 늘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루를 잘 버텼다는 보상 심리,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움, 입을 심심하지 않게 채워주는 작은 간식. 이 모든 게 당장은 행복처럼 느껴지지만 몸속에서는 전혀 다른 반응이 일어납니다. 밥 한 숟갈, 과일 한 조각, 술 한 잔이 쌓이고 쌓여 혈당을 뒤흔드는 겁니다. 특히 늦은 시간에 먹는 저녁은 더 위험합니다. 저녁 구 시, 십 시에 식탁에 앉아 밥과 반찬을 챙기면 몸은 그것을 소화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잠자는 동안 혈당이 오르고 다음날 아침 피곤함과 무거움으로 되돌아옵니다. 밤에 먹고 자면 살이 찐다는 옛말은 단순한 살 문제를 넘어서 혈당과 건강 전체를 뒤흔드는 진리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특별히 잘못해서 이런 일이 생긴 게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나 저녁에 느끼는 피곤함, 보상 심리, 입맛의 유혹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선택들이 매일 반복되면서 몸속에 흔적을 남긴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저녁 밥을 한 숟갈 더 먹을지 숟가락을 내려놓을지는 작은 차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일 년 뒤, 십 년 뒤에 내 몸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당뇨 전 단계에 있던 많은 분들이 저녁 습관만 바꿔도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녁은 우리 몸의 거울입니다. 오늘 저녁의 선택이 내일 아침 혈당에, 내일 아침의 컨디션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따뜻한 밥 한 그릇이 주는 위로는 소중하지만 그 위로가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저녁 한 끼의 무게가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사실, 이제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 장. 식탁 리셋의 지혜. 저녁을 어떻게 먹느냐는 단순한 식습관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뇨 전 단계에서 멈출 수 있느냐 아니면 당뇨로 넘어가느냐를 결정하는 갈림길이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식탁 리셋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고 하루만 실천해도 몸이 다르게 반응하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첫째, 밥은 반 공기만 줄이십시오. 많은 분들이 밥을 줄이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반 공기만 덜어내도 혈당은 확연히 안정됩니다. 특히 흰쌀밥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조금만 줄여도 효과가 큽니다.
대신 현미밥이나 보리밥을 섞으면 포만감은 유지하면서도 혈당은 훨씬 완만하게 오릅니다. 둘째, 반찬의 순서를 바꾸십시오. 밥부터 먹지 말고 채소를 먼저 드셔보세요. 샐러드나 나물 같은 섬유질이 위를 채우면 밥을 적게 먹어도 배부름이 빨리 찾아옵니다. 또 단백질 반찬을 곁들여 먹으면 혈당 상승을 늦춰줍니다. 결국 같은 양을 먹더라도 먹는 순서 하나가 몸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셋째, 저녁은 가능한 한 일찍 드십시오. 저녁 칠 시 이전에 식사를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늦게 먹을수록 몸은 소화할 시간을 잃고 혈당은 밤새 오르내리며 불안정해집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늦은 저녁을 먹어야 한다면 밥은 줄이고 가벼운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만 드십시오. 넷째, 숟가락을 내려놓을 타이밍을 정해 두십시오. 배가 불러서 멈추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먹겠다는 선을 정해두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밥은 반 공기, 반찬은 두세 가지, 그리고 과일은 손바닥만 한 양. 이렇게 기준을 정해두면 무심코 더 먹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디저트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마무리하십시오. 식사 후 달콤한 간식이나 과일 대신 보리차나 현미차 같은 따뜻한 차를 드셔보세요. 입은 개운해지고 위장은 편안해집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저녁 혈당을 크게 안정시켜줍니다. 여섯째, 저녁 후 가볍게 몸을 움직이십시오. 식탁에서 일어난 뒤 바로 눕지 말고 집 안을 천천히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어보세요. 걷기만 해도 몸이 섭취한 당을 소모하면서 혈당 상승을 완화시켜줍니다. 먹고 바로 눕지 말라는 옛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결국 저녁 식탁을 리셋하는 지혜는 특별한 비법이 아닙니다. 밥을 조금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늦지 않게 식사하는 것. 그리고 숟가락을 내려놓는 절제와 작은 움직임. 이 단순한 다섯 가지 원칙이 당뇨 전 단계에서 멈출 수 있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저녁 한 끼를 바꾸는 데 드는 노력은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선택이 내일 아침 혈당, 그리고 앞으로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단 한 숟갈 줄이고 숟가락을 내려놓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건강한 내일을 선택한 것입니다. 오 장. 작은 변화의 큰 힘 실제 성공 사례. 많은 분들이 당뇨 전 단계에서 멈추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큰 목표를 세우기 때문입니다. 밥을 아예 끊어야지. 매일 십 킬로미터는 걸어야지. 이런 결심은 며칠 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작은 변화를 꾸준히 쌓아간 사람들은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갑니다. 첫 번째 사례는 육십 대 후반의 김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평생 흰쌀밥을 좋아하셨던 분인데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고도 밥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의사에게 반 공기만 줄여도 큰 차이가 납니다라는 조언을 듣고 그날부터 밥그릇에 반 공기만 담았습니다. 처음엔 허전했지만 채소와 된장국으로 허기를 채웠습니다. 두 달 후 혈당 검사를 했을 때 공복 혈당이 백이십에서 백사로 내려갔습니다. 아무 약도 먹지 않았는데 밥 반 공기를 줄이는 단순한 습관이 몸을 바꾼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사십 대 직장인 이 씨입니다. 야근이 잦아 늘 늦은 저녁을 먹던 습관 때문에 체중이 불어나고 혈당도 불안정했습니다. 그는 거창한 다이어트 대신 단 하나의 원칙만 정했습니다. 저녁은 칠 시 전에 끝낸다. 야근할 때는 밥 대신 삶은 계란과 샐러드로 가볍게 요기했습니다. 처음엔 동료들의 시선을 의식했지만 한 달이 지나자 체중이 삼 킬로그램 빠지고 다음 건강검진에서 혈당 수치도 안정됐습니다. 주변 동료들이 오히려 따라 하고 싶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오십 대 주부 박 씨입니다. 박 씨는 늘 가족 식탁에서 과일로 마무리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사과 한 개, 포도 몇 송이는 건강하다고 생각했지요. 그러나 혈당 관리에는 오히려 큰 부담이 되고 있었습니다. 박 씨는 식사 후 과일 대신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마시는 습관으로 바꿨습니다. 처음엔 밋밋하게 느껴졌지만 오히려 속이 편해지고 저녁 후 혈당도 덜 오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난 지금 박 씨의 당화혈색소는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무리한 결심이나 거대한 계획 대신 작은 변화 하나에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밥 반 공기 줄이기, 저녁 시간 앞당기기, 디저트 대신 차 한 잔. 그 작은 습관들이 쌓여 결국 수치가 달라지고 삶이 달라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큰 도약을 원하지만 몸은 작은 걸음부터 반응합니다. 육 장. 내일을 바꾸는 오늘의 숟가락. 우리는 늘 내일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건강해야 더 오래 걷고 더 오래 웃고 더 오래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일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저녁 식탁 위 숟가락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누구나 생각합니다. 이 나이에 뭘 새롭게 바꿀 수 있을까? 하지만 삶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큰 결심이 아니라 작은 습관 하나가 몸과 마음을 바꿉니다. 저녁을 가볍게 했을 때 아침이 달라집니다. 과식을 줄였을 때 몸이 편안해집니다. 단 음식 대신 따뜻한 차를 마셨을 때 마음까지 차분해집니다. 이 작은 경험들이 하루, 한 달, 그리고 평생의 건강을 쌓아갑니다.
공자에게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우리가 내일 걷는 그 길은 오늘 숟가락을 조금 덜어내는 그 한 걸음에서 출발합니다. 생각해보면 인생의 지혜도 건강의 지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욕심을 덜고 필요한 만큼만 채우고 남은 것은 내려놓는 것. 이 단순한 원칙이 혈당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며 결국 내 삶을 지켜줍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당뇨 전 단계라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한쪽은 그대로의 습관으로 이어지는 길, 다른 한쪽은 작은 변화를 선택하는 길입니다. 길은 스스로 선택할 수 있고 그 선택은 바로 오늘 저녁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여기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 지혜를 들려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